안녕하세요. 팩트만 정리해드리는 실전투자 12년 경력의 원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이 KG스틸이고요. 쌍용차 인수전이 막바지에 접어들면서 이 최종 인수자가 KG그룹이 유력하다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이렇게 반등세를 보여준 모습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이 쌍용차 인수전 중에서 이 중요하게 보셔야 될 이 포인트들, 그리고 앞으로의 이 대응법을 어떤 식으로 가지고 가셔야 이 돈을 버실 수 있는 건지 그 중요한 타점까지 모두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 받아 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먼저 본격적으로 종목 설명 드리기 전에 제가 6월 달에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수익 바로 챙겨 가실 수 있는 이 선물 종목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올해만 하더라도 이 1000명 이상의 분들 모두 이 원금을 회복시켜 드렸던 그런 기법 그리고 매매 전략이죠. 여러분들 이런 수익 꾸준히 가능합니다. 최근에 이 주식장이 힘들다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더라고요. 지금 시장은 하루가 다르게 이 주도 테마들이 변하고 있는 장세죠. 자, 이럴 때는 방망이 조금 짧게 잡으시고 단기 그리고 이 단타로 접근을 하시는 게 이 수익을 빠르게 챙겨 가실 수 있는 방법이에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이 주주 소통방에서는 이 3월에서 5월까지 계속된 100% 이상의 수익 챙겨드리고 있죠. 자, 3월에는 제가 이 한신기계, 4월에는 일동홀딩스, 5월에는 이제 조금 더 빠르게 먹고 빠지자라고 말씀드리면서 딱 하루에 두 번씩 시초가 매매 그리고 이 종가 매매 진행을 하고 있죠. 자, 이렇게 이 식품주죠. 한탑 종가 매매로 진입을 해서 이틀 만에 60%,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시초가로 매수를 들어가서 똑같이 이틀 만에 20% 이상 수익 챙겨드렸죠. 자, 지금도 종가 매매로 진입하고 이틀 만에 작으면 이렇게 10% 정도, 크면 20% 이상 이렇게 수익을 챙기고 있죠. 자, 저는 지금도 이렇게 수익을 챙기고 있습니다. 자, 이렇듯 시장 상황에 맞게 이 포트 구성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이렇게 제가 직접 운영 중인 이런 주주 소통방에서 똑같이 한탑 종가로 추천을 드렸고 휴림로봇도 똑같이 이 시초가로 추천드렸죠. 자, 두 번 다 잡으신 이 정원식님께서는 이렇게 수익 인증까지 해주셨는데 정확히 이렇게 매도가까지 잘 잡아주시면서 저랑 비슷하게 이렇게 수익 챙겨가셨죠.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 퇴임하시고 장사하기는 겁이 나고 지인분들 뭐 많이 이렇게 주식한다 한다 하니까 자기도 발을 들이셨다 이렇게 말씀 주셨었는데 거의 이렇게 반토막이 나셨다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이렇게 수익 챙겨드리니까 이런 수익 챙길 수 있는 거냐고 너무 고맙다 해주시는데, 이렇게 다들 수익 챙기실 때마다 제가 다 고맙고 뿌듯하죠. 이렇게 수익 챙겨가신 분들이 너무 고맙다고 이런 커피나 상품권들 많이 보내주시는데, 자, 이런 거 절대 안 보내주셔도 됩니다.
이 돈은 제가 있을 만큼 있는 사람이고 저 또한 힘든 시기를 겪었었던 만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선한 영향력으로 추천을 드리는 부분이니 여러분들도 이런 도움 받으셔서 주식시장에서 자리 좀 잡으시면 지금 힘든 시기 꼭 기억하시고 다른 어려운 분들 이렇게 도움 주시면 됩니다. 자, 다만 제 영상 시청하시면서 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이 댓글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저도 이런 영상 촬영하는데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이렇게 제가 매일 아침마다 추천주 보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모든 뉴스거리들이 이런 단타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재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절대 잊지 마시고 처음부터 절대로 큰 금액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자, 소액으로라도 저랑 같이 한번 진행해 보시죠. 자, 100만원, 200만원으로 시작하신다 하시더라도 하루에 20만원에서 30만원 꾸준하게 벌어 가실 수 있으세요. 자, 매일 이런 주도 섹터들 단기적으로 이런 단기 단타 매매 꼭 해보시길 바랄게요. 당장 내일부터 이런 단타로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자, 010-8842-0373, 010-8842-0373으로 숫자 1이라고 이렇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도움 드리겠습니다. 자, 나는 이렇게 카톡방에서 제가 보여드렸던 거와 같이 똑같이 실시간으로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카톡이라고 두 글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방식대로 제가 매매 도움 드리겠습니다. 자, 하루하루 이렇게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는 이 매매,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기 위해서 제가 엄선한 이런 재료가 있는 종목들로만 매일 아침 당연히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여러분들 매매에 한 번씩 꼭 참고해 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지금 바로 위에 제 개인 번호죠. 010-8842-0373으로 숫자 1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이 KG그룹들 중요한 이슈들 한번 살펴볼게요. 드디어 길었던 이 쌍용차 인수전 막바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죠. 자, 이르면 이달 중에 이 쌍용차의 새 주인이 탄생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가운데 이 인수 예정자인 이 KG그룹 역시나 가장 유력하다라고 전망을 받고 있죠. 자, 당연히 이 쌍방울 그룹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공개 입찰 때 KG그룹보다 더 큰 금액을 적어내겠다라고 밝히고 있지만 당연히 이 자금력에서는 KG그룹이 한 수가 아니라 두 수, 세 수 위입니다. 더군다나 지금 이 상황에서 이 KG그룹이 쌍용차를 인수를 안 할 이유가 없죠. 얘들 가지고 있는 이런 계열사들과 완성차 업체인 이 쌍용차 앞으로의 이 시너지의 효과는 인수 예상 금액이 1조라고 예상이 되고 있는데 이 1조보다도 훨씬 더 큰 가치를 가질 수 있다라는 업계의 전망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 기회를 놓치지 않을 겁니다. 자, 다만 문제는 이 쌍방울 그룹에서 얘들 최근에 이 대형 재무투자사와 손을 잡을 경우에는 KG그룹이 제시한 인수금액보다 많은 금액을 적어낼 수도 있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이에 따라서 곧 시작이 되죠. 이 공개 입찰 시작되고 막바지에 접어들수록 이 본격적으로 쌍용차 이 인수전 2차전이 시작이 되면서 이 주식시장에서 다시 한번 한쪽이 오르면 한쪽이 내리고 이런 반복 형태를 띠는 일명 이 시소 게임이 다시 한번 진행될 겁니다. 처음 이 쌍용차 인수전 주식시장에서 큰 테마가 되었을 때 어떻게 됐죠? 이 쌍방울과 KG뿐만 아니라 이 기존 인수 예정자였던 이 에디슨까지 엄청난 이런 변동성을 주면서 난리도 아니었죠. 자, 또 한번 이런 비슷한 형태가 뜰 겁니다. 자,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된다? 제가 예전부터 말씀드렸지만 항상 이 주식은 무슨 싸움이죠? 이 대응 싸움입니다. 자, 돈을 벌 수 있을 때는 벌고 나오는 게 가장 현명한 거예요. 자, 이 KG그룹이 최종 인수를 한다 하더라도 그때는 이 재료 끝이 난 겁니다. 재료 소멸을 한 거고, 이때부터는 더 이상 길게 가지고 갈 필요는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당연히 없다라는 거겠죠. 지금부터 우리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건 중장기적인 이런 관점이 아니라 단기 그리고 이 스윙 관점으로 사고 팔고 이렇게 반복적으로 하시는 게 지금부터 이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쌍방울 그룹 측에서 이 KG그룹이 최종 인수 의향서를 제출할 때 이 담합을 한 게 아니냐, 이런 매각 절차 중지 가처분을 신청했었죠. 자, 이게 법원에서 판결이 나왔습니다. 기각 아니라는 거죠. 안 받아들이겠다는 건데, 자, 이에 따라서 이 KG그룹주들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세를 받은 모습인데, 지금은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조건 이 단기 그리고 스윙 관점으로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하셔야 될 장입니다. 자, 안 그래도 요즘 어떻죠? 하루가 다르게 이 주도 테마들이 변하고 있는 장세인데, 그 테마 안에서도 어떻게 되죠? 대장주들이 매일매일 이렇게 바뀌는 엄청 빠른 이런 순환매가 돌아가는 장입니다. 자, 무조건적으로 KG그룹이 인수한다라고 해서 상승하는 것도 아니다라는 점을 꼭 인지를 하시고 반복적인 이런 수익률 극대화시킬 수 있는 매매 전략 선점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그렇다고 이 매매 전략 선점하시는 게 어려운 거냐? 자, 그것도 아닙니다. 이렇게 상승할 때의 매매 전략 그리고 하락할 때의 매매 전략, 이렇게 딱 두 가지 전략만 선점하시면 됩니다. 주가가 상승이 나오는 경우 그리고 하락이 나오는 경우, 당연히 이렇게 상승할 때는 우리가 제가 말씀드렸던 수익 극대화를, 반대로 하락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손실을 최소화를, 그리고 플러스로 하나 하셔야 되는 거, 이 추가 매수에 대한 전략이 항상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자, 이런 매매 전략이 있으셔야 제가 항상 이 매달 꾸준하게 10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이렇게 가능하다라는 거겠죠. 제가 다시 한번 이 주식시장에서 반등 추세를 보여줬고 이 공개 입찰이 코앞으로 다가온 만큼 이 매매 전략 자료 최신으로 업데이트 시켜놨습니다. 자, 물론 이런 매매 전략 자료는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는 아무런 대가 없이 이 무료로 배포해 드릴 겁니다. 다만 우리 여러분들 아직 제 영상에 구독 안 하신 분들 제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 그리고 이 구독 버튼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최신 매매 전략 자료, 돈을 벌 수 있는 대응법들 받아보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상단에 제 연락처 크게 적어놨습니다. 010-8842-0373, 010-8842-0373으로 이 KG라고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 제가 이 정확한 목표가 그리고 돈을 버실 수 있는 이 단기적인 급등 타점들 또한 가장 중요한 앞으로의 이 매매 전략 자료까지 모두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주식시장에서 이 대응이 어렵다라고 하신다면 나중에 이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저한테 도움 요청을 하세요. 어려운 게 아닙니다. 자, 이 돈 버는 게 쉽다라고 한다면 누구나 할 수 있겠죠. 저 또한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던 만큼 지금 힘들어 하시는 분들 꼭 도움 드리겠습니다. 위 상단 010-8842-0373으로 KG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모든 분들 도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내일 더 좋은 정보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